제가 이제 저는 약간 좀 디테일한 그 상상을 합니다.
오, 들어봅시다.
항상.
네.
저는 제가 딱 그림을 그리는 거는 제가 술을 먹고 소파에서 잠이 들었어요.
아니, 왜 또, 술, 어.
이렇게 넥타이 매고 쫙 검은색 정장이었어요. 풀면서 일어나. 그때 내가 좀 말랐어. 수염 살짝 나고.
말랐어. 응.
일어났는데 엄마랑 내 와이프가 부엌에서 막 싸우는 거예요.
싸우고 있어?
둘이 서로.
그래서 뭐야?
네.
그리고 자는 척하면서 살짝 들었는데 둘이 내 욕을 하고 있는 거예요.
아.
미안하다. 아유, 우리 애기야 미안해. 내가 잘못 키워서 그래. 쟤 아빠 똑같이 닮아가지고 그냥 술 먹고 다니고 막. 그럼 또 우리 와이프가 아니에요 어머니 제가 관리 못해서 막 이런 식으로 싸우는 거.
어.
너무 아름다운 그림.
그러니까 고부간의 갈등이 전혀 없는.
없는 거야. 근데 내가 나가 또 비틀비틀 들어서 아, 물 좀 줘. 그리고 물 싹 먹어.
어.
그 다음에 이제 소고기 국밥, 국밥에 조기에 도라지에 이렇게 해서 막 먹어.
어. 어.
근데 우리 엄마 그때 갑자기 이상하게 음식을 잘하셔.
어. <laughs> 이상하게 어.
막 이렇게 먹어.
옥정 여사님께서 잘하셔.
어.
그 다음에 여기 막 있잖아. 뭐 미역국 이런 거 성게알 미역국 막 이거 먹다가 이제 다 하면서 또 과일 먹으면서 또 텔레비전 보면서 누워있어.
어. 과일 먹. 어.
그럼 저쪽에서 또, 에이, 제가 뭐 드라마 스타일로.
어?
요런 거를 상상합니다. 저는. 예.
나.
인터뷰 들어가면은 그 하하 씨 부인 되시는 분이 저희 어머니는 친어머니 같아서 엄마라고 불러요.
아, 그래!
막 이런 거.
엄마! 막 이러면서 우리 엄마한테.
엄마!
그럼 내가 막, 우리 엄마가 돼!
예.
막 이러면, 아니야, 우리 엄마가 돼! 막 이런 느낌.
예.
드라마 스타일로.
예.
아씨 얘기 들어보니까
진짜 꿈꾼다.
내가 막 쌤나고.
샘나고.
저리 가! 우리 엄마니까! 막.
하하 씨, 제가 1년밖에 안 됐는데 그런 일은 없더라.
하하 씨 저기 결혼하시려면 얘기 들어보니까 한참 좀 있어야겠네요.
아, 그래요?
예.
예. 아니, 뭐, 이거 생각만 합니다.
아우, 근데 그 상황극 진짜 재밌다.
남자분들은 되게 꿈꾸는 거거든요.
이거 많이, 많이 꿈꾸시잖아요.
솔직히, 예, 그러거든요.
예.
예.
그치.
거진 다 안 행복하시니까, 이런 말.